여러분 안녕하세요. 오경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교과서 사십팔 쪽부터 오십 쪽까지 팔만대장경 그리고 그것을 보관하고 있는 해인사의 장경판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혹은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고려시대의 가장 대표적이고 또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팔만대장경 그리고 그것을 보관하고 있는 장경판전을 통해 고려시대 사람들의 삶의 모습, 그 당시의 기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과서를 통해 배우는 한국사, 오늘 고려시대의 팔만대장경을 바로 공부해 볼게요. 교과서 한 줄씩 읽으면서 해석을 해볼 거예요. 고려시대의 사람들은 외적의 침입, 그렇죠. 고려시대에는 우리 어디 어디 어디가 고려를 침입해 왔습니까? 처음에는 그렇죠. 거란이라는 나라가 고려를 우리 침략했던 거 기억나시죠? 서희의 담판, 그리고 강감찬의 귀주대첩, 그리고 어, 우리가 여진이라는 나라가 또 고려를 침략했다고 했었고, 몽골이라는 아주 아주 큰 나라가 고려를 침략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외적의 침입이 많았던 고려가 그때의 상황을 알 수 있는 문화유산을 남겼습니다. 자, 이렇게 큰 일이 생기면 어떻게 이겨내려고 했냐면 국민들의 마음이 막 혼란스러워요. 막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아, 우리나라가 이러다가 없어지는 거 아니야, 불안해했다가 이럴 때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것은 항상 마음을 하나로 모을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종교였어요. 그래서 큰 일이 생기면 부처의 힘에 의지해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대장경을 만들었대요. 대장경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우리 소기의 경읽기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자, 소가 음매 음매 하면서 이렇게 있는데 경을 읽는데요. 이때 경은 불경, 그러니까 부처님의 말씀을 다 모아놓은 책을 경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소기의 경읽기, 소가 그 이야기를 듣지 않겠죠. 그러니까 어, 잘 말귀를 못 알아듣고 관심 없을 때 소기의 경읽기라는 표현을 하는데 그때의 경이 대장경의 경이에요. 그러니까 큰 대, 이제 크게 이렇게 부처님의 말씀을 모아놓은 게 바로 대장경인데요. 자, 대장경, 불교 경전을 모두 모아놓은 그런 경, 모음, 경 모음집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외국에 막 거란이나 여진이나 몽골이 이렇게 고려를 침략해 올 때마다 나라가 위태롭고 국민들이 혼란스러울 때마다 대장경을 만들어서 이렇게 부처님의 마음을 그리고 부처의 힘으로 나라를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런 것의 표식이 바로 대장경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팔만 대장경이에요. 무엇이 팔만일까요? 어마어마한 양의 대장경이라는 거겠죠. 고려는 몽골 침입 이전에 이미 대장경을 만들었었대요. 바로 언제? 거란 때. 어, 거란의 침입이 있었을 때 한번 대장경을 만든 적이 있어요. 그게 바로 초조대장경인데요. 초조대장경 적어봅시다. 거란의 침입 때 이미 초조대장경을 만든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바로 몽골이 침입해 왔을 때 초조대장경이 불에 타 큰 전쟁이 계속 일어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불에 타서 없어지자 다시 한번 몽골의 침입을 이겨내고자 대장경을 다시 만들었어요. 이를 다시 만들었다 해서 제조대장경이라고도 하고요. 자, 팔만 개가 있어서 팔만 대장경이라고도 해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몽골의 침입을 이겨내고자 팔만 대장경. 자, 팔만 대장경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초조대장경보다 팔만 대장경을 만든 기간이 굉장히 짧게 걸렸는데 그 이유는 이미 한번 만들어 봤기 때문이죠. 자, 봅시다. 어, 팔만대장경을 만들 때에는 초조대장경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송이라든지 거란에서 들어온 대장경과 비교하면서 어, 송 그리고 거란의 정보들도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교정해서 만들었대요. 이 사실로 볼 때 우리 고려의 불교 문화의 수준과 불교가 고려사회에 미쳤던 영향력을 짐작해 볼 수 있다라고 했네요. 좋아요. 우리 정리를 해봅시다. 이 팔만대장경으로 알 수 있는 것은 팔만대장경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우선 고려라는 나라는 고려는 불교의 나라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불교의 나라. 나라가 힘들 때마다 이렇게 부처님의 마음을 모아 모아 책으로 만들면서 이게 단시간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장시간 동안 힘들게 어렵게 이렇게 만들면서 어, 이렇게 부처님의 힘으로 나라의 힘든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팔만대장경을 만들기 위해서 저기 송, 거란, 송과 거란의 그런 불경도 참고를 했기 때문에 송, 거란과의 교류, 교류, 거란과의 교류 모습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볼까요? 팔만대장경이에요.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는 대장경 가운데 가장 완성도가 높고 불교에 대해 많이 많이 알고 있어야 이것을 해석해서 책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좀 가까이서 확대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뭐냐면 어, 고려시대 때 만든 거는 여기 뒤에 보시, 볼까? 어, 이렇게 팔만대장경 판을 만든 거예요. 책을 만들 수 있는 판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판을 고려시대에 만든 거고, 그것을 가지고 이제 여기에 우리 미술 시간에 판화, 판화하면 어, 이렇게 조각을 내가지고 거기에 이제 물감 묻히고 찍어내는 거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려시대에 이런 팔만대장경 판을 만든 거예요. 팔만대장경 판, 대장경 판을 팔만 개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조선시대에 이제 그걸 가지고 책을 찍어낸 거죠. 이게 바로 팔만대장경이에요. 조선 고종 이 년 해인사의 팔만대장경 판으로 직접 인쇄한 것이다. 그러니까 고려시대 때는 팔만대장경 판, 그 판을 만든 거고, 조선시대 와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책, 팔만대장경이라는 책을 인쇄를 한 겁니다. 여러분, 고려시대 때는 팔만대장경 판을 만든 거고요. 조선시대 때는 그걸 가지고 책을 인쇄했고 그 책이 팔만대장경이죠. 불경, 불경책이에요. 그러면 우리 뒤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그림 어, 여섯 컷 만화로 나와 있네요. 팔만대장경을 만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시면요. 나무를 잘라 바닷물에 이 년간 담가둔대요. 그리고 나서 나무를 알맞는 크기로 자른 뒤에 또 소금물에 쌈, 이렇게 삶은대요. 자, 지금 소금 바닷물에 이 년간 달, 담가두고, 그리고 그것을 또다시 소금물에 삶고, 우리 젓갈이나 김치 이렇게 오래 보관해서 먹는 음식 같은 거는 젓갈류라고 하죠. 그런 젓갈류들은 항상 염분이 많아요. 짜요. 그래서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거예요. 팔만대장경도 마찬가지로 팔만대장경 그 판을 만드는 나무를 오래오래 썩히지 않고 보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오랜 기간 소금, 뭐 바닷물에 이 년 담가두고 소금물에 삶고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바람이 잘 드는 그늘에서 또 일 년간 말린대요. 네, 일 년간 말리고요. 자, 이제 또 중요하지요. 이제 재료가 완성이 됐으니까 일정한 크기로 잘라서 글자를 새깁니다. 아이고, 글자를 지금 조각, 조각으로 이렇게 조각조각 새기는 거예요. 여러분 미술 시간에 이거 조각할 때 고무판화 조각 해보셨죠? 대단한 정성과 기술이 필요해야 합니다. 이런 고려시대의 조각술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그렇죠? 그리고 새긴 목판을 이제 한번 한 장씩 찍어내서 틀린 글자를 골라내고, 자, 이제 완성이 되었으면 여기 귀퉁이를 구리판으로 마감하고 옻칠을 해 보관한대요. 자, 구리판으로 마감하는 이유는 이따 나감, 나, 어, 나옵니다. 그리고 옻칠까지 해서 보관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의 대장경이 완성이 되는데 이게 몇 개 있는 거예요? 팔만 개의 대장경 판이 있는 겁니다. 자, 굉장히 오랜 시간 걸렸겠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자, 이거는 지금 어, 해인사라는 그 경상남도에 있는 해인사에 있고요. 양면으로 새겨져 있대요. 그러니까 여기 앞에도 새겨져 있고 뒤에도 새겨져 있고, 나무가 어쨌든 나무는 조금씩 변형이 오잖아요. 우리 식탁 같은 거라든지 가구도 나무로 된 거는 그 나무의 그런 자연스럽고 따뜻한 느낌은 좋지만 시간이 지나면 나무가 이렇게 원래 살아있던 그런 자연에서 온 것이다 보니까 조금 뒤틀린다고 해야 되나? 모양이 조금씩 변형이 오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막으려고 귀퉁이를 구리판으로 마감했대요. 이렇게 구리판으로 마감을 한 거예요. 뒤틀리는 것을 막으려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양면으로 인쇄를 해서 이런 것들이 바로 팔만 대장경 판이에요. 그리고 이걸 종이로 여기에다가 뭐 먹 같은 걸 칠해서 종이로 이렇게 찍어내서 팔만대장경이라는 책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우리가 어, 몽골의 침략을 받았을 때, 여러분, 몽골의 침략을 받았을 때, 선생님이 지도를 그려볼게요. 몽골의 침략을 받았을 때 수도를 막 옮겼었죠. 어디로 옮겼었죠, 여러분? 수도를, 그렇습니다. 여기, 여기. 선생님이 좀 크게 표현을 했는데 강화도로 수도를 옮겼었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기도 했었고 안 돌아간 삼별초의 항쟁도 있었죠. 강화도, 뭐 진도, 제주도 이런 식으로 이동을 했었는데 이 팔만대장경판은 강화도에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경상남도에 이게 있다고? 의문점이 들 수 있어요. 경상남도는 여기 정도거든요. 왜 여기 있던 게 여기로 갔을까요? 그 이유는 이제 고려시대 때는 여기서 만들어졌지만 강화도에서 몽골의 침입을 우리가 수도까지 강화도로 옮기면서 강화도로 이렇게 이동해 오면서 고려의 그런 왕이 이렇게 강화도로 오면서까지 몽골과 싸우려고 했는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드니까 이런 걸 만든 거거든요.
그런데 추후에 이제 조선시대 오고 오면서 이제 강화도로 어, 왜구의 침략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소중한 팔만대장경 판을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조선시대 때 바로 여기, 여기 육지는 어, 왜구의 침략이 비교적으로 안전하기 때문에 여기로 옮긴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강화도에서 만들어졌지만 지금은 바로 여기 해인사라는 경상남도에 있는 해인사라는 절에, 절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여기요. 자, 그러면 그 뒤쪽에 보면요. 자, 팔만대장경판은 십여 년간 목판 팔만여 장에 불경을 새긴 것이고 글자도 고르고 틀린 글자도 거의 없대요. 정말 대단하죠. 이 사실에서 고려가 무엇이 대단하다? 목판을 제조하는 그 기술. 이 년간 바닷물에 담가두고 또 뜨거운 소금물에 삶고 일 년간 바람이 잘 드는 그늘에서 말리고 하는 목판 제조술, 그리고 조각조각 빠진 글자 없이 조각조각 하는 그 조각술, 그리고 그것을 이거는 하나 책을 인쇄하기 위한 거니까 이런 인쇄술이 뛰어났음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팔만대장경 판은요, 이 판이 유네스코 세계유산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보관하는 장경판전이라는 건물이에요. 선생님이 아까 여기 어, 경상남도 해인사라는 절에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 절에 그냥 아무데나 있겠어요? 그 절 안에 건물 하나를 세웠겠죠. 조선시대에 이 강화도에서 해인사라는 절로 팔만대장경판을 옮기면서 해인사라는 절 안에 장경판전이라는 건물을 세운 거예요. 바로 이 팔만대장경판을 보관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를 보관하는 장경판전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가 바로 경상남도 그 해인사에 있는 장경판전이라는 건물이에요. 이 건물은 오로지 팔만대장경판을 보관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이 건물까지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에 등재된 이유는, 자, 바닥 속에, 안쪽 바닥 속에 뭐 숯이라든지 횟가루, 소금, 모래 등을 넣어서 습기, 바닥의 습기로부터 보호를 하는 거죠. 곰팡이가 슬지 않도록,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이건 선생님이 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건물이 예를 들어서 이런 자, 이렇게 생기진 않았지만 장경판전이 이렇게 건물이 있을 때 앞에는, 앞에는 건물 앞에는 창을 이렇게, 이렇게 냈어요. 아래 창을 더 크게. 그리고 건물 뒤에는 지금 이 한 건물이라고 봤을 때요. 건물 뒤에는 뒤, 위에 창을 더 크게 하고 아래 창을 더 작게 했어요. 이 이유는 바람이 아래에서 불어서 뒤로 가, 위로 가게, 아래에서 불어서 뒤로 가게. 그러니까 바람이 어떻게든 위아래로 잘 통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장경판전에 앞 뒤에 있는 창, 창의 크기가 서로 이렇게 반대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고 크고, 그리고 크고 작고 해서 바람이 이렇게만 가는 게 아니라 어, 위아래로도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불기 위해서 창의 크기까지 신경을 쓴 거예요. 이 고려시대 옛날에. 자, 이런 장경판전이 이런 것을 잘 조절을 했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현재까지 대장경판이 잘 보존될 수 있습니다. 장경판전도 이렇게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 이런 바닥에, 바닥에 있는 것들, 또 이런 창의 크기, 위치 이런 것들이 과학적으로 너무나도 잘 설계된 건물이기 때문이죠. 자, 우리 오늘은요, 고려시대의 세계적인 문화유산인 팔만대장경 판과 그것을 보관하고 있는 장경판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고려시대에 팔만대장경 판을 만들었고 조선시대에는 그것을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해인사에 장경판전도 만들고 이제 팔만대장경 판으로 팔만대장경이라는 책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검, 여기서 이 팔만대장경 판만 고려시대에 만든 거고, 여기 이 건물이라든지 또는 이렇게 어, 만들어낸 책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조선시대 때에 이걸 잘 보관하기 위해서 건물도 짓고 또 책으로도 만들어낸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팔만대장경, 팔만대장경 판을 통해서 고려시대의 기술, 목판 제조술, 인쇄술, 조각술을 살펴보았고, 만든 이유는 몽골의 침입을 우리 지키기 위해서, 몽골로부터 나라를 지키려고 하는데 누구의 힘을 빌려서? 바로 불교, 부처의 힘을 빌어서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고려를 지키기 위해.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몽골의 침략으로 나라가 많이 힘들었다. 그래서 마음을 모아서 꼭 이겨내려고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팔만대장경을 보면서 고려의 기술, 그리고 문화, 종교를 알아보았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선생님과는 다음 시간에 또 고려시대에, 지금 이건 목판이죠. 나무를 가지고 인쇄했던 건데 고려시대에는 인쇄술이 나무를 가지고 한 것도 있지만 금속을 가지고 만든 인쇄물도 세계적으로 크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인 게 바로 고려시대에 있거든요. 그것까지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팔만대장경 꼭 기억하시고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